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그 심령을 다스려 주시고 그 인생을 다스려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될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계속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을 계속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 보면 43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로 보내심을 입었노라. 예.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예수님을 만난 그 심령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누가복음 17장 20절로 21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의 그 심령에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 심령은 이제 이 마귀가 통치하던 그 심령이 아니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전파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 영역이 계속 확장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동안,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사역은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확장하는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구속사역을 이루시고 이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확장해 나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세워진 교회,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받은 사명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주님이 소원하시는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확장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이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확장되어지는 이 일에 쓰임을 받고 이렇게 확장되어지는 귀한 사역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 받으시는 그런 건강하고 아름다운 신앙생활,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확장되어지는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돼요. 주님이 교회를 생각하시면 우리 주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이런 교회가 되어줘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느 때 그렇게 기뻐하시냐? 어떤 성도를 그렇게 흐뭇해 하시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쓰임받는 그런 열매가 맺어질 때 우리 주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는 성령의 능력을 철저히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육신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할 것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부르셨습니다. 12제자를 부르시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그랬습니다. 주님은 그냥 제자들에게 복음 전하라 이렇게 하시지 않고 먼저 성령의 강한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복음을 전파하실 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복음을 전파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28절 보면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여러분, 귀신을 무슨 약으로 쫓아낼 수 있습니까? 어떤 카운셀링을 통해서 귀신이 떠나갑니까? 성령의 능력이 임해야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20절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말 그들의 그 지식이나 경험이나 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실력이나 조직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정말 몇 마을이나 몇 사람에게나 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의 실력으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몇 날이 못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 그리고 이 제자들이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불세례를 받은 겁니다. 성령 충만한 능력을 받으니까 이들이 나가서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는데 놀라운 기사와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얼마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런데 성령의 능력을 받았어요. 그리고 사도행전 3장에 보면은 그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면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이 사람을 붙들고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어라 하고 그를 위해서 성령을 철저히 의지하고 말씀을 전파하고 기도했더니 이 사람이 걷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깨끗이 고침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눈이 둥그러진 겁니다. 야, 저 사람 아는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저렇게 깨끗함을 받았다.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 누가 이렇게 깨끗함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치료받을 수 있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복음 전파의 방법은 성령을 의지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단코 우리의 힘으로 이 복음 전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 사도 바울도 그래서 자기는 아름다운 말이나 어떤 자기의 지혜로 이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4절로 5절 보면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의 능력을 철저히 의지하고 복음을 증거할 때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표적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에 보면 믿는 자들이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을 말하고 뱀을 짚고 무슨 독을 마치 해를 받지 아니하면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니 나으리라 하시니. 어떤 특정한 목회자에게만 이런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권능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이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제가 우간다에 가서, 아프리카 우간다에 가서 전도 집회 한 적이 있습니다. 수천 명이 모였습니다. 그 아프리카 사람들이 저를 잘 모르잖아요. 내가 어떻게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들의 마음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사를 주세요. 그리고 간절히 성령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사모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전혀 생각해보지 못한 이 환상이 쫙 열려지는 것입니다. 이 지팽이 짚고 있는 사람이 딱 버리고 고침받는 그 장면을 딱 보게 됩니다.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응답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이크를 딱 잡게 됐을 때 그랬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지금 지팡이를 짚고 온 사람이 있는데 오늘 하나님이 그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나오세요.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딱 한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지팡이를 짚고 딱 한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순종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이 사람이 지팡이를 버리고 걷고 떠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만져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얼마나 이렇게 놀랬지 않겠어요. 그 사람이 정말 지팡이 듣고서 온 사람이 그 지팡이를 던져버리고 막 할렐루야 하면서 이 걷고 이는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그들의 마음문이 확 열려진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음의 감동이 왔어요. 여러분 가운데 악몽을 꾸고 귀신에게 시달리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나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한 300명 정도가 나온 거예요. 아프리카에 귀신이 많은가 봐. 그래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는데요. 이야, 이 귀신은 한국말도 알아들어요. <laughs> 귀신아 떠나가라는데 소리를 꽥꽥 지르면서 거품을 물고 쓰러지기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마음이 그냥 다 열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다 영접한, 그리고 그 감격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주님께서 때로는 이런 은사를 주실 때가 있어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의 마음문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정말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모셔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때로는 이런 은사가 필요할 때가 있죠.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복음을 증거할 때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고 이적이 나타나고 그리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천국 복음 사역을 위해서 우리는 희생을 각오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복음 전파 사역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희생의 대가가 지불돼야 됩니다. 고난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 전파 사역은 치열한 영적 전투입니다. 한 사람이 예수 믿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데는 엄청난 방해가 있어요. 사탄 마귀가 그냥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 못 믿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걸 방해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실 때 우리 예수님이 그냥 편안하게 말씀 전하셨습니까? 얼마나 많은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복음 전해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어지는 데는 반드시 희생이 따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전파를 위해서, 나라 확장을 위해서 쓰임받는 성도는 희생을 각오하고 고난을 각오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은 선교의 열매가 맺어졌어요. 선교에 많은 열매가 맺어진 만큼 사도 바울은 고난도 참 컸습니다. 그는 고린도 후서 6장 3절로 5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 직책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꺼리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고린도 후서 11장에 보면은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습니다. 태장으로 3번 맞았고요. 돌에 맞아서 거의 다 죽을 뻔했고 배가 파손되기를 3번씩이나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죽을 고생을 하면서 바울은 복음을 전한 겁니다. 결국 끝에는 순교하셨죠. 여러분, 엄청난 복음이 전파되는 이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위대하게 쓰임받은 바울의 생애를 보면 다 희생의 대가를 지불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편안하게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선택하고 그리고 희생을, 복음 전하는 일 때문에 희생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궁극적으로 승리할 것이다 하는 이 확신을 전도자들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복음 전하면서 얼마나 엄청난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러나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고 하나님의 영광 보좌에 앉으셔서 지금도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자, 보세요. 초대교회 성도들 소수의 갈릴리 어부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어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그들에게 보면 겨자씨 같아요. 아주 작은 누룩처럼 정말 미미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그 복음이 온 땅에 이렇게 퍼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마태복음 13장 31절로 33절에 보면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갔다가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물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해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겨자씨, 누룩, 아주 작은 거지만 점점 점점 크게 커지고 부풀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성장하고 확대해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임한 이 놀라운 은혜가 이제 120문도로 3,000명의 제자로 5,000명의 제자로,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로마로, 영국으로, 미국으로, 그리고 한국으로 전 세계로 이렇게 복음이 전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서 2장 14절에 제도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우리가 지금 복음 전하는 것은 아주 미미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놀랍게 확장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세 가정으로 시작한 교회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308명의 선교사 60개국에 파송하고, 그리고 19군데에 신학교가 세워져서 계속해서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교회들이 개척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계속 커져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한국 땅은 미전도 종족 지역이었습니다. 이 조선 땅 한국에 바로 귀한 선교사님들이 와서 귀한 복음의 씨를 뿌렸습니다. 그 선교사님들은 엄청난 희생의 대가를 지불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교회는 7만 교회로 성장하고 1000만 성도예요. 전 세계 2만 7천 명이 넘는 선교사가 파송됐어요. 이것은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조그만 땅덩어리 미전도 종족이었던 이 조선 땅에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했는데 이 복음이 이렇게 엄청나게 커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의 영광, 영원한 영광을 누릴 것을 확신하셔야 돼요. 복음 전한 자의 삶에는 반드시 하늘의 상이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8절로 30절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여기에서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 무슨 말씀이에요? 주님이 복음을 전할 때 함께 고난을 당하고 그 환난에 동참한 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수고하고 희생한 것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하늘의 상으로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식탁에서 함께 먹고 마시고 누리게 될 거라는 거예요. 12고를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늘의 그 놀라운 축복을 우리 주님은 예비하시고 이 상을 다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며 우리의 수고와 희생이 크면 클수록 예비된 하늘의 상이 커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선교하고 주의를 하면서 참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히브리서 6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불의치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가 그렇게 복음 전하면서 많은 시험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는 결단코 그 시험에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그 환난에 그는 세상적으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순교하기까지 그가 달려갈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영원한 영광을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누릴 그 분명한 약속을 믿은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3장 14절에 푯대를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그는 디모데후서 4장 7절로 8절에 이제 죽음을 얼마 앞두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습니다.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분명한 면류관, 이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선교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이 일은 때로는 정말 엄청난 희생, 엄청난 고난, 엄청난 환난, 엄청난 불편함으로 우리의 삶에 참 힘든 그런 일들이 생겨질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 땅에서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확장되어지는 거예요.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셨다는 거예요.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 할 것 같으면 그 고난이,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당하는 그 고난은 축복이요, 그 고난은 면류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세계 방방곡곡에 이제 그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확장되어야 되는데 이것은 치열한 영적 전투입니다. 끊임없는 무슬림들이 공격적인 선교를 합니다. 얼마나 많은 선교사들이 이제 위축되어지고 또 여러 나라에서 추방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전 세계 우리 기독교 선교 사역에 있어서는 정말 극심한 어려운 일들이 생겨지기 시작합니다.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점점 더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선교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건 치열한 영적 전투예요. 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지면 질수록 복음 전하는 이 일에 마귀는 최대한 모든 걸 다 동원해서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성령의 강한 능력을 힘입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그리고 어떠한 고난, 어떠한 환난, 어떠한 희생도 각오하고 우리 주님 내게 주실 그 영원한 천국에서의 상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갈 때 우리 교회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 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바로 이런 교회를 찾고 계시고 이러한 성도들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비전을 갖고 우리 주님 앞에 끝까지 쓰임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